자, 안녕하세요. 개인 랜덤 컨트롤 파이널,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나오는 공간 쪽에다가 그냥 시즈 모드 해놓고 한 방에 저글링 잡아버릴게요. 예. 타겟 갑니다. 펑. 바로 푸세요. 예. 안 풀면 못 깨요. 아니, 한 마리밖에 안 잡히냐? 스플래시로 두세 마리는 잡혔어야지. 첫 번째 판은 뭐 무난하게 다 클리어한 것 같은데 두 번째 판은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삼질럿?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스톰만 잘 쓰고 그 다음에 아칸 합체하면 되는데 두 방, 세 방, 네 방 하면 끝나죠? Hallucination 선택해주면서 합체 하기 전에 스톰. 아, 아이, 합체를 못했네. 사이드라. 아, 아니야, 이거 괜찮아. 브루들링 괜찮아요. 예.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고스트로 히드라 못 잡아. 힘들어. 히드라가 브루들링을 잘 못 잡아가지고, 예. 이건 브루들링이 이겨요. 그냥 고스트 웬만하면 못 이겨요, 이거. 히드라가 진짜 멍청하지 않는 이상. 육마린. 아, 이거는 이번 판은 못 이기겠다. 히드라만 이게 가능하지. 마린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Need medical attention?
운 좋으면은 잡을 수도 있긴 한데 그건 운 좋았을 경우지. 어? 아, 안 되죠? 네. 아! 잠깐만. 아, 이걸 구도 잘 싸웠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아깝네. 이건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깨는 방법이 있어. 리버가 scarab 때문에 좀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솔직히 어려운 게 맞긴 한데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깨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리버 지금 멈췄죠? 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저 scarab이 지금 아래쪽을 향했잖아요. 아, 아래쪽을. 아야야야, 아우. 아니, 뭐야 이거. 그렇지. 여기를 잘 활용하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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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그렇지! 바로 이거죠. 네. 여기를 잘 활용하면은 깰 수가 있어요. 이라콘 이아이 템플러. 날 보신 분도 계시네. Hallucination 한번 하세요. Plague 한번 뿌리고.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잠, 잠시만요. 아, 아, 진짜. 기다리라고. 덤벼, 이씨. 덤벼. Nice. 오! 오. 자, 이번 판 뭐 나오죠? 잠깐만, 이거 다음이 뭐 나왔지? 아, 뭐 나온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여기다가 뭉쳐놓을게요. 아, 마린 메딕이었구나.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반짝이 한번 뿌려주고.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발벌쳐. 아, 브루들링 진짜 싫다, 진짜. 어떻게 깨냐, 이걸. 아니, 깰 수가 없어요. 차라리 올질럿이었으면은 가능성이 있었을 텐데. 아니야, 이것도 모른다, 아직. 질럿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어. 그렇지. 와, 이걸 깬다고? 이걸 깨네. 이거는 생각 이상으로 쉬워요, 이거는. 여기 가만히 있으면 돼. 돌리면 돼요. 여기를 끌고 와. 데리고 오면서 싸워줍니다. Nice. 이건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은데요?
삼 다크 일 탱크. 달려 달려 달려. 스팀팩 일단 먹고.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아직도 그 장면을 잊지 못하시네요, 파랑님께서.
Did someone page me?
그거 말곤 깨는 방법이 없거든. 이번 판 뭐야? 아, 뭐 나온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네. 마-, 많이 했는데도 잘 모르겠어. 아, 이 유즈맵을 많이 하는데도 기억이 잘 안 나. 오케이. 나이스. 십이드라 오메디. 수업 나이스 샷.
Where does it hurt?
그냥 막 싸우세요. 저글링 브로들링 있으니까.
Need medical attention?
왔다 갔다. 구탱크. 아, 이거는 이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시즈모드 하면 달려야 되겠다. 시즈모드 하거든요. 여기 있으면은. 잘 보세요. 이, 이럴 때 달려야 돼. 아, 야, 야, 아. 아, 제발, 제발. 달라붙어야 돼. 아, 이거 못 깼다, 이거. 아. 다시 시모드, 시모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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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제발. 아, 위에 있는 거, 위에. 시모드, 시모드, 시모드. 어, 어. 깰 수 있겠지, 이거는? 아. 육질럿 육 하이템플러. 합체해. 아, 스톰 쓰면 안 되는데. 오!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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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아니, 스톰 왜 이렇게 잘 쓰냐. 십이 고스트 오골리앗. 음, 브루들링 좀 안 떴으면 좋겠다. 진짜 싫다, 브루들링. 꼴 보기가 싫어요, 브루들, 부들, 브루들링은. 말도 안 되는. 부두들링? 부들부들. 에이, 망할 브루들. 이거나 먹어라, 이씨. 아, 또 뭐 나와, 이번 판. 십이 고스트 다음에 뭐 나왔지? 아, 디파일러. 그렇지, 수험 좋아, 수험 좋아. 수험 한 번만 더 뿌려. 수험. 다음 판을 위한 수험이 필요한데. 빨리 깨, 빨리. 아, 수험 걷어지겠다, 다음 판 넘어가면은. 디파 안 뜨면 다음 판 깨기 힘들단 말이에요. 다크아칸이 뜨던지. 아, 어, 근데 잠깐만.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스톰 잘 쓰면은. 깼어, 이거 깼어. 아, 아직 몰라. 아니야, 깼어. 아, 아직, 아직인가? 어, 야, 제발 한 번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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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깼어, 깼어. 어, 다행이다, 진짜. 이건 마커 내가지고 캐리어, 예. 잡았네요.
이십오 마린 삼 인패스 Terran. 무난하지 뭐. 대충 앉아놓고 묶어주면서 스톰을 쏘세요. 삼 리버 십오 히드라. 오! 벌쳐 벌쳐 벌쳐. 그리고 swarm도 한번 뿌려줘야 돼. 그래야 마인이 잘 터지지. 그리고 리버 마커는 하면서 다음 판을 위한 swarm도 미리미리 뿌렸는데 삼 배틀 삼 울트라 일 아콘. 오케이. 뭐 깰 수가 없다 이거는. 배틀 마커만 하면 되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삼십오 저글링 십 인패스 Terran. 삼십오 저글링 십 인패스 Terran. 달려. 나 plague 한번 뿌리고 plague 한번 더 뿌려. 자폭맨 여기로 부딪혀. 여기로. 아우 씨. 다행이다. 라스트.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달려 달려 달려. 제발. 오케이. 아직 모른다 근데. 오케이가 아니야 지금. 아직 안 끝났어. 방심은 금물이다.
오! 아, 됐다. 힘겨워, 힘겨워, 역시. 이렇게 하면서, 네, 클리어 완료. 수고하셨습니다.